반갑습니다. 소중한 구독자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지난 몇 주간 오직 이 순간을 위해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밤을 새워가며 준비한 자료를 지금부터 구독자님께 모두 공개할 겁니다. 혹시 아직도 감이나 꿈에 의존해 로또 번호를 고르고 계시나요? 이제부터는 그 방식이 아닌 통계와 흐름, 그리고 우주의 기운까지 읽어내는 저만의 특별한 접근법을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통계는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 미래의 패턴을 예측하는 과학이고, 흐름은 변화하는 번호들의 에너지를 읽어내는 통찰입니다. 여기에 우주의 기운을 더하는 것은 곧 행운이라는 신비로운 힘을 과학과 통찰의 영역으로 끌어오는 저만의 비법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 로또는 더 이상 단순한 운 게임이 아닌 전략적인 승리의 게임이 될 것입니다. 구독자님, 어쩌면 로또를 고르며 불안함을 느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번호 앞에서 어떤 번호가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지 정답 없는 고민을 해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로또 당첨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숫자들이 말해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단순한 데이터 분석을 넘어 그 안에 담긴 번호들의 감정, 즉 숨겨진 흐름과 패턴을 읽어냈습니다. 지난 십 년간의 수많은 당첨 번호를 보며 저는 그 번호들이 가진 고유의 운명과 에너지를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수십만 개의 데이터 포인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저의 깊은 공감과 통찰을 통해 살아있는 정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쌓아온 통계와 흐름 그리고 우주의 기운까지 더해 천백구십 회 구월 이십일 추첨을 위한 강력한 제외수 네 가지를 오늘 이 자리에서 밝혀낼 것입니다. 이 번호들은 단순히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숫자가 아닙니다. 지난 십 년 동안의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번 회차의 당첨 번호로 나올 확률이 극히 희박한 이른바 과학적으로 증명된 제외수입니다. 마치 성공이라는 목적지에 가는 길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장애물과도 같습니다. 구독자님의 소중한 로또 용지에서 이 네 가지 숫자를 지워내는 것만으로도 일 등 당첨에 한 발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제외수는 단순한 번호 삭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확률의 바다에서 당첨으로 가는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을 선택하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이 제외수를 파악하는 순간 로또 용지의 좁은 여섯 칸 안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네 가지 제외수를 왜 피해야 하는지 그 숨겨진 패턴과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드릴 겁니다.
또한 단순히 번호 조합을 넘어 구독자님의 집안의 기운을 로또 일 등 당첨 기운으로 바꾸는 풍수 행동 가이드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구독자님의 삶의 태도와 공간의 기운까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꿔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이 모든 분석은 구독과 알림 설정이라는 구독자님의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이 버튼 하나가 구독자님의 운명을 바꾸고 로또 일 등 당첨의 문을 활짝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천백구십 회 로또 당첨의 기운, 지금부터 구독자님께 흐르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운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순간 당신의 삶에 새로운 행운의 물결이 시작될 것입니다. 구독자님, 드디어 본론입니다. 제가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또 분석하여 찾아낸 천백구십 회차 강력한 제외수 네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번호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구독자님의 당첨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저는 단순히 통계만 보는 것이 아니라 번호들 각각의 고유한 기운과 흐름까지 읽어냈습니다. 이 모든 분석은 오직 구독자님의 일 등 당첨을 위해 존재합니다. 이 번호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오랜 기간 동안 데이터가 응축된 살아있는 정보의 집약체입니다. 저는 이 정보를 가장 심도 깊게 해독하여 당첨의 비밀을 풀어낼 열쇠를 구독자님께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첫 번째 강력한 제외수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마치 깊은 겨울잠을 자는 곰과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번은 천백칠십구 회차 이후 무려 구 회차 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그 에너지를 깊숙이 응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천백팔십팔 회차에서 마침내 오랜 침묵을 깨고 당첨 번호로 출현했죠. 로또 번호의 세계에서는 한번 크게 에너지를 방출한 번호는 다시 휴식기에 들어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삼 번의 최근 출현은 마치 긴 잠에서 깨어난 여행객의 짧은 외출과도 같습니다. 이미 그 에너지를 충분히 쏟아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 회차에서는 다시 당첨 번호의 자리를 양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소중한 구독자님의 로또 용지에서 삼 번을 지우는 것은 기운의 흐름을 읽는 현명한 투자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이 번호는 더 이상 자신의 에너지를 발산할 여력이 없습니다. 로또는 에너지의 균형을 중시하며 에너지를 소진한 번호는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삼 번이 바로 그 시기에 들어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강력한 제외수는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은 강한 무리 속에서 홀로 고립된 영웅과 같습니다. 최근 오 주 동안 매회 이십 번대 번호들이 한두 개, 많게는 세 개씩 꾸준히 출연하며 로또판을 휩쓸었습니다. 이처럼 활발한 흐름 속에서 이십 번은 유독 그 흐름에 합류하지 못하고 침묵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천백팔십일 회차에 잠시 모습을 드러냈을 뿐 그 이후로는 당첨 번호의 자리를 내주며 긴 휴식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이처럼 활발한 구간 속에서 홀로 에너지를 소진하지 않은 번호는 그만큼 기운이 약해져 쉽게 돌아오지 못합니다. 이십 번은 이미 그 역할을 다했고 이제는 다음 기회를 위해 힘을 비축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로또의 흐름은 마치 사람들의 관심과 같습니다. 모두가 주목하는 번호대에서 외면받는 번호는 그만큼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 번은 바로 그 외면의 흐름에 갇혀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 이십 번을 제외하는 것은 확률의 흐름을 읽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강력한 제외수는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은 마치 연속해서 홈런을 친 타자와 같습니다. 이십구 번은 천백팔십칠 회차와 천백팔십구 회차의 당첨 번호로 연달아 출연하며 이십 번대 후반부의 기세를 이끌었습니다. 로또는 흐름의 게임이며 특정 번호가 연달아 강세를 보이면 잠시 쉬어가는 시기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십구 번은 이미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마쳤고 연속 출연으로 에너지를 모두 소진했습니다. 마치 한 선수가 모든 힘을 다 쓴 뒤 잠시 숨을 고르듯 이십구 번은 이번 회차에서 당첨 번호로 나올 확률이 매우 희박합니다. 로또 번호들은 각자의 에너지 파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의 강렬한 출현은 그 파동을 한계까지 끌어올리고 그 후에는 파동이 약해지는 시기가 뒤따릅니다. 이십구 번의 파동은 현재 극도로 약해져 있습니다. 네 번째 강력한 제외수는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은 폭발적 출현 후의 피로감에 걸려 있습니다. 천백팔십구 회차 당첨 번호는 구, 십구, 이십구, 삼십오, 삼십칠, 삼십팔로 삼십 번대 번호들이 무려 세 개나 출연하며 삼십 번대 구간의 기운을 폭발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특정 번호대에서 에너지가 한꺼번에 분출되면 그 흐름은 잠시 숨을 고르는 휴식기를 갖는 경향이 강합니다. 삼십오 번은 이 폭발적인 흐름에 함께 에너지를 소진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에는 삼십 번대 번호들이 한 개 정도만 출연하거나 아예 등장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한 삼십오 번은 이번 회차에서 당첨 번호의 자리를 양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삼십 번대의 전체 기운이 소모되었기 때문에 그 안에 한 멤버인 삼십오 번 역시 회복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로또의 흐름은 마치 계절의 변화와 같습니다.
강렬한 여름이 지나면 반드시 가을이 오듯이 폭발적 출현 뒤에는 반드시 휴식기가 따라옵니다. 지금까지 심도 깊은 분석을 통해 도출한 천백구십 회차의 강력한 제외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오랜 침묵 후에 짧은 외출로 기운을 모두 소진한 삼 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 이십 번대 강세 흐름 속에서 홀로 고립된 이십 번이며 세 번째는 연달아 출현하며 피로감을 느낀 이십구 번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삼십 번대 번호들의 폭발적인 출현으로 인해 잠시 휴식기에 들어간 삼십오 번입니다. 이 네 개의 번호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구독자님의 로또 용지는 당첨의 길에 한 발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 제외수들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들은 과거 데이터가 던지는 경고이자 당신의 행운을 향한 첫 번째 디딤돌입니다. 로또 용지에서 이 번호들을 지우는 순간 당신은 이미 일 등 당첨에 한 걸음 더 다가선 것입니다. 자, 구독자님. 이제 구독자님의 노력과 제 분석이 담긴 최고의 로또 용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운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번호들의 숨겨진 흐름과 기운을 분석하여 당첨의 확률을 극적으로 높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 분석의 결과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구독자님의 주변에 숨어있는 행운의 기운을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로또 당첨은 논리적인 분석과 강력한 운의 기운이 만날 때 비로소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이 풍수 가이드는 로또 당첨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과학적인 분석과 신비로운 기운의 결합을 통해 당신의 운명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세 가지 특별한 행동 가이드는 구독자님의 로또 용지의 일 등 당첨의 기운을 불어넣을 강력한 주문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은 아니지만 수많은 행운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기운 관리법입니다. 첫 번째, 식물의 성장하는 기운을 빌려오세요. 풍수에서 식물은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로또 추첨일이 있는 주에는 집안의 가장 싱싱한 초록색 식물 옆에 로또 용지를 두세요. 잎이 무성하고 잘 자라는 식물은 강한 양의 기운을 품고 있어 구독자님의 재물이 식물의 잎처럼 무럭무럭 자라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물의 생명력이 구독자님의 로또 용지에 번영의 기운을 전달하도록 하세요. 풍수에서는 초록색이 생명력과 재물의 성장을 상징합니다. 집안의 초록색 식물이 곧 당신의 재물운을 키우는 긍정적인 통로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손의 기운을 정화하고 전환하세요. 로또 추첨일 당일 로또를 확인하기 전에 먼저 손을 깨끗하게 씻으세요. 이는 그동안 쌓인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를 씻어내는 행위입니다.
그 다음 구독자님이 가장 좋아하는 향수나 아로마 오일을 손목에 가볍게 뿌려주세요. 이처럼 손의 기운을 정화하고 향기로 전환하는 행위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되어 구독자님의 운을 상승시킬 것입니다. 손을 씻고 향수를 뿌리는 단순한 행동이 구독자님의 운을 맑고 깨끗하게 재정비하는 의식이 됩니다. 당신의 손은 로또 용지를 만지는 순간 행운을 직접 부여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 통로를 깨끗하고 향기롭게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정화의 기운으로 행운을 맞이하세요. 풍수에서 소금은 부정적인 기운을 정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로또 추첨이 끝나기 전 아주 작은 접시에 굵은 소금 한 꼬집을 담아 구독자님이 로또 용지를 보관한 장소 근처에 두세요. 소금이 주변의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고 오직 긍정적이고 행운 가득한 기운만이 구독자님의 로또 용지로 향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이처럼 작은 정화의 의식은 구독자님의 행운을 방해하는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줄 것입니다. 소금은 예로부터 아군을 막는다고 믿어져 왔습니다. 당신의 로또 용지가 부정적인 기운에 오염되지 않도록 소금을 사용하여 보호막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작은 소금 한 꼬집이 당신의 행운을 굳건히 지켜줄 것입니다. 구독자님의 로또 용지는 이미 행운의 기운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분석과 이 특별한 풍수 가이드가 구독자님의 삶의 일 등 당첨이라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부디 천백구십 회 로또 추첨에서 구독자님이 바로 그 행운의 주인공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 이제 모든 분석과 준비가 끝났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로또 번호 예측이 아닙니다. 이것은 구독자님의 삶에 행운의 기운을 끌어오기 위한 노력과 분석이라는 숭고한 여정이었습니다. 로또는 결코 맹목적인 운에 맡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 여정을 통해 구독자님은 이미 남들이 그저 지나치는 번호들의 깊은 의미와 숨겨진 흐름을 읽어냈습니다. 기억하세요. 노력은 절대 구독자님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로또 용지에 담긴 이 번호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구독자님이 흘린 시간과 노력, 그리고 행운에 대한 간절한 소망이 응축된 결과물입니다. 이제는 구독자님의 운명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추첨을 기다리세요. 이미 당신의 가장 중요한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구독자님은 충분히 일 등 당첨의 기회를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꿈은 이미 이 용지 안에 현실로 심어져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밤 당신의 삶에 새로운 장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구독자님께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행운의 기운이 꺼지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도 이 행운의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이 모든 행동은 당신의 꿈을 향한 작은 의식이자 행운의 문을 활짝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구독자님의 소중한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특별히 구독자님만을 위한 개인 행운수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 행운수가 구독자님의 로또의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미 수많은 구독자님들이 이 특별한 분석을 통해 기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님의 빛나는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자님, 당신의 꿈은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바로 이번 주 현실이 될 운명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